안녕하세요. 다시보는 축구반응 소식입니다. 먼저 구독자분께 감사인사드리며 저와 같이 축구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이 지금 최악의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 터널을 걷고 있으며 출구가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팬들도 같이 어둠의 길을 걷고 있는 기분일텐데요. 슬프지만 웃기게도 가레스 베일의 사진 한 장이 너무 웃겨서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베일은 팀은 지고 있는 상황에서 무리뉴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멜라와 모우라보다 인정받지 못한 현실입니다. 본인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가레스 베일의 얼굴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는 제목과 함께 사진을 본 해외 팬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은 오늘 우리의 최고의 두 공격수였다. 나에게 루카스의 최고의 포지션은 벤치이다. 그가 나와서는 안 된다는 말은 아니지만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예외적인 상황이 있다면 그는 선발보다는 커밍아웃을 가장 잘하는 것 같다. 대댓글 그는 피곤한 다리로 달릴 때 확실히 더 낫다. 어느 경우든 그는 여전히 잘못된 결정으로 공을 너무 자주 잃는다. 베일은 아직 멀었고 라멜라는 오늘 우리의 베스트 선수였고 루카스는 이를 만들려고 했었다. 하루 종일 둘 다 베일보다 먼저 들어오게 하는 게 낫겠어. 베일은 지금까지 리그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는 확실히 슈퍼서브는 아니지. 베일은 이번 시즌에 무엇을 했을까? 아니면 지난 세 시즌. 그는 라멜라가 오늘 한 일의 절반도 하지 않았다. 라멜라와 루카스 둘 다 어쨌든 베일보다 낫다. 베일은 아무것도 안 했다. 아마 그는 경기할 때 약간의 노력을 해야 할 것이다. 소유는 휴식이 필요해 보인다. 너무 늦기 전에 그를 쉬게 해라. 베일은 베르바인을 앞질러야 한다. 베일은 조세만큼 과거가 되었다. 불쌍한 베일. 항상 어떤 부기맨 매니저의 희생양이다. 우리가 그 남자를 필요로 하는 만큼, 그리고 사실 그는 심지어 20분 동안 벤치에서 나올 만큼 충분히 좋지 않았다. 낭비된 돈? 그의 이름을 듣는 것은 지겹다. 가엾은 작은 희생양. 이상 해외 팬 반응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생각은 감독의 전술과 선수 둘 다 문제라고 생각되는데요. 부디 이 고비를 잘 풀고 나가기를 바랍니다. 짧은 영상이었지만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찐 구독자로 모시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